독학 일본어 중고급 일, 오늘은 jlpt 이 급에 빛나는 上に를 가지고 왔어요. 저번 강의에서 上で를 다뤘었는데 うえに도 있기 때문에, 근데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겁먹진 마세요. 자, うえに 그 뜻은 뭐뭐 할 뿐만 아니라 혹은 게다가, 뭐뭐한 데다가. 자, 윗상, 우에의 느낌 잘 떠올려 보세요. 한층 더 쌓는 거죠. 어떤 내용이 있는데 추가로 설명해서 강조가 되는 거. 정말 요 한자, 윗상의 느낌이 그대로 왔기 때문에 상상해서 가져가세요. 그리고 요 うえに의 좋은 점은 긍정적인 내용, 부정적인 내용 모두 가능하다는 거. 그런 면에서 유용하겠죠. 자, 예를 들어서 部屋が広い上に駅から近い. 자, 이 문장 보시면 部屋が広い라는 첫 번째 정보가 있죠. 근데 그 위에다가 한층 더 쌓는 거예요. 駅から近い. 이 예문 자체는 긍정적이죠. 部屋が広い上に駅から近い. 방이 넓을 뿐만 아니라 역에서 가까워. 즉, 방이 넓은 데다가 게다가 역에서 가까워. 뭐 비슷한 표현으로 さらに라는 표현도 있지만 문장 구조가 달라요. さらに는 조금 단독으로 존재한다면 요 うえに는 이 앞에 있는 단어를 바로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구조에서 달라요. 그래서 일본어에는 비슷한 표현들이 많지만 각각 존재할 때는 이유가 있어요. 사용하는 문장 구조가 다르거나 아니면 격식의 정도가 다르거나 혹은 뉘앙스가 미묘하게 다르거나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어휘는 늘려가면 좋아요. 다시 한번 ここは値段が安い上に味もおいしい. 최고죠? ここは値段が安い上に味もおいしい. 이곳은 가격이 쌀 뿐만 아니라 맛도 있다. 싼 데다가. 너무 좋겠죠? 근데 이런 가게들 꼭 집 근처에는 없죠. 다시 한번 日本語が上手な上に英語も話せる. 유능한 사람이죠. 日本語が上手な上に英語も話せる. 자, 그리고 보시면 上手だ가 上に에 붙었는데 그냥 붙는 게 아니고 이 上가 명사다 보니까 な가 됐어요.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. 日本語が上手な上に英語も話せる.
일본어를 잘하는 데다가 뿐만 아니라 영어도 할 수 있어. 하나세로 말할 수 있어 라는 거. 그래서 上に 어려울 게 없어요. 자, 숙제가 많은 데다가 테스트도 있어. 저 교수님 수업 듣지 마 라는 거. 자, 숙제가 많은 데다가 宿題が多い上に 테스트도 있어. テストもある. 최악이죠. 宿題が多い上にテストもある. 자, 저 사람은 친절한 데다가 예의 바르다. 자, 요거 잘 만들어 보세요. 저 사람은 친절한 데다가 あの人は親切な上に. 자, 요것도 親切다 나용사를 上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나가 된 거죠. 자, 예의 바르다 하나의 형용사 礼儀正しい.正しい는 옳다 바르다. 礼儀는 예의 그대로 왔죠. 礼儀正しい 하나의 형용사예요. あの人は親切な上に礼儀正しい 훌륭한 사람이죠. 자, 비가 내리고 있는 데다가 바람도 강해. 위험하니까 밖에 나가지 마 라는 거죠. 비가 내리고 있는 데다가 雨が降っている上に 게다가 바람도 강해. 風も強い 위험해 라는 거. 雨が降っている上に風も強い. 자, 한 페이지 더. 이 카메라는 가벼운 데다가 사용하기 쉬워. 좋은 제품이죠. 이 카메라는 가벼운 데다가 このカメラは軽い上に軽い 사용하기 쉬워. 使いやすい. 잘 만드셨죠? このカメラは軽い上に使いやすい. 좋은 제품. 자, 그 선수는 다리가 빠른 데다가 스태미나도 있어. 스태미나, 즉 체력이죠. 그 선수는 다리가 빠른 데다가 その選手は足が速い上に. 자, 다리가 빠르다, 즉 빠르게 달린다 라는 표현이에요. 足が速い 가져가세요. 스태미나도 있어. スタミナもある. 여러분, 스태미나. 우리는 테라고 표기하지만 일본은 타예요. 주의하세요. その選手は足が速い上にスタミナもある. 마지막, 이 책은 내용이 알기 쉬운 데다가 그림도 많다. 자, 이 책은 내용이 この本は内容が 알기 쉬운 데다가 わかりやすい上に 그림도 많다. 絵も多い. 여러분, やすい 제가 일부러 두 번 가지고 왔어요. この本は内容がわかりやすい上に絵も多い.
자, 그래서 오늘 上に 그 윗상의 느낌을 살려서 한층 정보를 쌓을 때, 강조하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. 자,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.